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돌 트레이너 박엄지입니다. 승무원 여러분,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비행도 많이 없고 오랜만에 비행이 잡히면 또 간만에 비행이라서 체력이 많이 힘드시죠? 사실 제 지인 중 외항사를 다니는 언니가 한 명 있는데 오랜만에 비행을 하니까 이제 기초 체력이 많이 떨어진 거를 느낀다고 이렇게 고충을 토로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 몇 가지를 추천해달라고 하기에 이렇게 승무원분들을 위한 기초 체력을 향상시켜줄 수 있는 운동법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운동을 먼저 추천하기 전에 이 직업적 특성을 조금 이해를 해야 거기에 맞는 운동을 제가 처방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승무원분들이 많이 하시는 동작을 조금 분석을 해봤어요. 먼저 상체, 무거운 물건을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들어 올려서 들어 올리는 동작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카트를 또 이렇게 미는 그런 동작도 많이 하실 거고, 서빙을 또 많이 하시죠. 이렇게 한 손으로 가끔은 접시를 이렇게 들 때도 있을 거고 그런 동작도 있고, 하체의 경우에는 이제 구두나 단화, 좀 딱딱한 신발을 신고 장시간 서 있기도 하고 이 흔들리는 기내 안에서 이 체중을 버텨주는 이런 것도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움직임에 맞춰서 상체, 하체 운동법을 따로따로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상체 운동을 하기 전에 앞서서 이 상체 운동을 잘 하기 위해서는 팔의 움직임이 잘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 팔의 움직임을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견갑골, 이 날개뼈의 상방회전과 하방회전이 자유롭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하기 전에 본격적으로 이 견갑골의 회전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운동 동작을 몇 가지 해보고 본격적인 운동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 견갑골의 회전을 도와줄 수 있는 동작. 자, 벽 쪽에 서주실 건데 엉덩이와 등 그리고 뒤통수가 완전히 벽에 붙도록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만세. 자, 팔꿈치와 손등이 벽에 완전히 붙은 상태로 그대로 견갑골을 내리는 거에 집중하면서 내려줍니다. 다시 올라갈 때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손등과 팔꿈치가 완전히 벽에 붙어 있을 수 있도록 해서 올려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이 동작 먼저 10번 해주실게요. 자, 다음은 이러한 밴드를 준비해서 밴드의 탄성을 사용해서 운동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밴드를 어깨 넓이보다 약간 넓게 잡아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만세. 자, 밴드는 자꾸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면서 텐션을 유지해야 하고요. 텐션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팔꿈치를 옆구리 쪽에 붙이면서 내려가 줍니다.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팔 운동이 아니라 이 견갑골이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에 집중해 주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up, 그대로 팔꿈치 열어주면서 다운, 다시 up, 다운. 자, 옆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동작을 하실 때 허리를 이렇게 꺾어서 뒤쪽으로 넘어가려는 분들이 계세요. 그 동작이 아니라, 자, 복부는 잡아서 이 정렬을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견갑골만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줬다가 다시 견갑골을 위쪽으로 쭉 올려주십니다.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자, 뒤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밴드 양쪽으로 잡아당겨주시면서 자, 손목이 앞쪽이나 뒤쪽으로 구부러지지 않고 일직선 유지. 자, 당겨주면서 그대로 견갑골을 내려주실 거예요. 흉곽이 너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그대로 다시 올라왔다가 내려오면서 견갑골을 끌어내린다는 느낌. 다시 견갑골을 위쪽으로 쭉 올려주는 느낌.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자, 이 동작 역시도 10번씩 한 3세트, 4세트 정도 해주시고, 자, 본격적으로 상체 운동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운동 동작 월 푸시업인데요. 자, 이 벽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서주실 건데 벽에서 한 걸음 정도 뒤쪽에 이렇게 서주실 거예요. 그리고 양 다리는 고정해주시고 양 손은 어깨 넓이 정도의 넓이로 맞춰주실 거고 겨드랑이에 팔꿈치를 붙여서 이 동작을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동작을 보여드리면 가슴 쪽, 가슴에서 바로 앞쪽에 있는 부분에다가 손바닥을 위치시켜 주실 거고 그대로 푸시업을 하듯 내려갈 거예요. 그리고 다시 손바닥으로 벽을 밀어내면서 down, up, down, up, down. 자, 이 동작 하실 때 계속 팔꿈치가 몸쪽에 붙어 있도록 하시고 벽을 손바닥으로 밀어내고, 자, 상체를 띄었으면 상체가 다시 떨어지는 이 속도감과 무게를 이겨내며 버텨내면서 동작을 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어깨 근육과 팔 근육 그리고 가슴 근육 전체적으로 다 트레이닝이 되기 때문에 올인원 운동법이고요. 다시 운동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다운. 자, 얼굴이 벽에 부딪히지 않도록 양팔은 계속 벽을 밀어줘야 돼요. 그래서 밀어서 몸을 띄우고 이 속도감을 이겨내고 속도감과 무게를 이겨내면서 버텼다가 up, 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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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 운동을 하실 때 자칫하면 얼굴, 코 같은 데를 이렇게 벽에 박을 수 있으니까요. 항상 집중해서 동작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 동작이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릎 꿇고 바닥에서 하는 푸시업 있죠? 이 푸시업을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버티는 게 아니라 몸을 던져내면서 한번 동작을 해보세요. 벽이 아니라 바닥으로 하면 조금 더 이 강도가 높아지니까 알아서 난이도 조절하시면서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승무원분들 높은 선반 위로 이렇게 물건 많이 올리시잖아요. 그 동작을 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팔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덤벨이나 무게를 쥘 수 있을 만한 것을 쥐어주시고 팔꿈치는 벌어지는 게 아니라 가슴 옆에 타이트하게 모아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손목과 팔꿈치는 일직선 그대로 천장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일직선으로 내려주시고 다시 올렸다가 내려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10개씩 4세트 정도, 조금 더 하실 수 있으면 12개, 14개, 15개 이렇게 늘려가시면서 횟수와 이제 세트 수를 조금 더 늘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동작 보여드리면 후, 하체나 상체 다른 부분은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타이트하게 고정. 그 상태에서 일직선으로 쭉 후, 다시 일직선으로 무게를 받아주면서 내려옵니다. 마시고 후. 자, 방금 전에는 이렇게 팔꿈치를 몸쪽에 붙여서 그대로 올렸다면 이번엔 팔꿈치를 열어서 W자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무게를 받아주며 귀 옆까지 쭉 올려줍니다. 다시 천천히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벌어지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up, down, up, down. 이걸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귀 옆 선상에서 앞이나 뒤쪽으로 빠지지 않고 복부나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타이트하게 잡아주시고 귀 옆쪽에 선이 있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그대로 up! 다시 천천히 양쪽으로 벌려주면서 down, up, down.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손목은 항상, 덤벨을 쥘 때는 항상 이렇게 말아서 쥐어주세요. 자, 다음은 승무원분들 아래쪽에 있는 물건 이렇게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등과 기립근을 한 번에 강화시켜줄 수 있는 데드리프트를 해볼 거예요. 자, 양발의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보다 조금 좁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덤벨은 다리 라인을 타고 그대로 붙어서 내려갑니다. 자, 앞으로 내려갔으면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이렇게 쏟아주시면서 그대로 등과 기립근 힘을 사용해서 up. 다시 내려갔다가 up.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덤벨이 다리 라인을 타고 갔다가 올라오는 건데, 자, 여기서 덤벨이 자꾸 몸쪽으로 떨어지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하면 약간 노젓듯이 팔 운동이 되겠죠? 그러니까 다리 라인을 타고 그대로 내려가서 무게중심 앞쪽으로 쏟아준 다음에 등과 기립근에 힘 타이트하게 주시고 그대로 up! 다시 down, Up. 자, 이 데드리프트를 하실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엉덩이 쪽으로 자극이 오기 위해서는 약간 무게중심이 발바닥의 중간이나 뒤쪽에 와 있어요. 그리고 많이 앉았다가 엉덩이 힘으로 올라오는 건데 저희는 등과 기립근이 타겟이기 때문에 그대로 무게중심 앞쪽으로 쏟아주시고 그대로 등과 기립근 힘을 사용해서 올라가 주실 거예요. 다시 내려갔다가 up. 오늘 운동 잘 따라 하셨나요? 자, 여러분들의 기초 체력을 올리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언제든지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8시에 돌아올게요. 안전한 비행 되세요.